공이 뜨는 대신 거리가 좀 줄겠죠.
그치. 음,
예.
아,
그 대신 어, 세워져 있으면은 거리가 많이 나가죠.
음,
그냥 뭐, 예.
신기하다.
대신에 많이 뜨지 않고 대신에 거리가 많이 나가니까, 예. two on하고 조금이라도 골프의 목적은 뭔가 하면 어떻게든 타수를 줄이는 게 중요하니까.
네. 어,
목표는 그거예요.
음, 그렇지.
타수를 줄이는 게 목표야.
그렇네.
이걸 치는 이유가 다. 예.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골프는 음, 저걸 이제 캐디백이라 그럽니다.
네.
캐디백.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안에 보면은 소-, 여자들 속옷도 들고 가고 뭐 화장도 해야 되고, 음, 뭐 양말도 갈아 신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걸 보스턴백이라 그럽니다.
아,
예. 그래서 골프는 두 가지 가방이 있습니다.
와,
캐디백, 보스턴백.
음,
예, 그렇게 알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여기 두 개 끝나서면 이제 유틸리티가 들어가야 돼요, 또. 예. 예, 이게 이제 유틸리티입니다. 그러니까 우드는 이렇게 생겼고, 유틸리티는 보면 꼭 아이언처럼 생겼습니다.
어, 음,
헤드가 조그만하죠. 아이언처럼 생겼는데 역할은 우드 역할을 다 해요.
어, 오,
그리고 아이언처럼 생겼는데 거리도 많이 나가.
음,
그리고 헤드가 커가지고 치기가 쉬워.
음,
그래서 이거를 하이브리드 우드 또는 유틸리티 우드라고 합니다.
음, 신기하다.
예. 그래서 일명 우리 그 골프 치는 사람들은 요거를 바로 고구마라 그럽니다. 예. 예. 고구마처럼 생겼다 그래서 고구마 잘라놓은 것 같이, 예, 생겼다 그래서 요걸 고구마.
네, 네, 어.
예. 예. 고구마라 그러면 다 알아들어요.
그것도 이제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걸까요?
예. 우리나라 모든 캐디가 다 알아듣습니다.
아, <laughs>
이걸 util 주세요, 유틸리티 우드 주세요 이런 말은 안 하고 util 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걸 뭐라 그러는가 하면 요거는 지금 제가 아끼던 건데 야마하, 이거 야마하 거거든요.
네.
야마하, 어, 오 번 유틸리티 우드입니다. 이게 정, 정식 이름은. 근데 뭐라 그러는가 하면, 예, 고구마 오 번 주세요.
음,
아,
아니면은 어, 내 고구마 주시면 돼. 예, 그게 뭔가 하면 util 하나, 우드 하나, 드라이버 하나, 보통 세 개를 챙깁니다.
아,
음.
음,
잘 치는 사람은. 근데 못 치는 사람은 우드가 한 다섯 개 막 이렇게 있죠. util 포함해서. 그리고 아이언이 적어요.
어,
어려우니까. 아이언은 아주 정교하면서 어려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util 우드까지 교육을 했습니다. 근데 이상한 게 좀 있을 겁니다. 샤프트가 보면은, 어, 이 저런 샤프트들은 전부 다 이 스틸로 대나무 자루 같이 생긴 스틸인데, 얘는 전부 다 카본이나 이걸 보면 그라파이트라 그러는데, 그라파이트 또는 카본 샤프트로 돼 있죠. 왜냐면은, 어, 우드 종류라든지 이런 것들은 거의 백 퍼센트 다, 예, 그라파이트 샤프트를 씁니다.
낚싯대요?
예.
어. 카본 또는 그라파이트. 네.
그걸 그렇게 어렵, 무지 어렵다. 낚싯대.
그러니까 요게 정리하자 그러면 얘가
드라이버.
드라이버.
그 다음에 페어웨이 우드.
이게 삼이라고 써져 있는 삼, 삼 번에 십오 도라고 되어 있는데 각도를 말하는 거고요.
예, 삼 번 페어웨이 우드. 예. 그 다음에 옆에 게 오 번 페어웨이 우드.
오 번.
그 다음에 그게 오 번 유틸리티 우드. 지금 그거는 오 번 페어웨이 우드.
음.
옆에 있는 거는 오 번 util 우드, 유틸리티 우드. 예. 예.
어, 어렵다.
그리고 여기는 또 W, 어, 에이더블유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부터 이제, 예, 이제부터 아이언에 대해서 설명을, 예, 완전 다른 겁니다.
또 다른, 또 다른 건데요. 예.
이것도. 이제 이렇게 해서 아이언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은, 이제, 어, 크게 이야기하면은 아이언은 같이 만들, 만들으시려나? 예. 아이언은, 음, 우리가 이제 보통 아이언을 이야기하면은 삼 번 아이언부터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를 기본 아이언이라고 합니다. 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예.
아, 번호가 이렇게 있네요.
예. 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예, 구까지 있죠.
예.
그게 기본 아이언입니다.
예.
근데 골프를 치는 사람들이 삼 번, 사 번 아이언은, 어, 어려워서 잘 안 갖고 다닙니다.
어려웠어.
예. 어려워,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골프 친 지 한 사, 오 년 넘은 사람들이 그래도 삼 번, 사 번을 건드립니다. 근데 저거는 초보들은 아예 맞질 않습니다. 저는. 그만큼 어렵습니다.
어디가 삼 번이야? 이쪽이 삼 번이죠.
예.
어,
워낙 어려운 채입니다. 그 조그만한 그, 그걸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러니까요.
아주 정교해야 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루에 막 그 골프 연습장 가보면은 막 바구니 채 막 좁혀는 사람들 있죠. 손이 막 물집이 생겨가면서 그 하루에 막 삼백 개씩, 사백 개씩 막, 네, 그렇게 쳤는데 안 맞아.
아, 음, 음,
항상 사백 개를 쳤는데 집에 갈 때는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잘 맞는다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음.
네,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렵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골프 클럽이 열네 개를 채워야 되거든요. 무조건 열네 개를 챙겨야 되는데, 보십시오. 이것까지만 해도 이거 지금 벌써 네 개죠.
네 개.
그러면은, 어, 드라이버 했으니까 퍼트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다섯 개. 아이언 해볼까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곱 개죠. 그러면 지금 벌써 일곱 개에다가 저거까지 하면은 다섯 개니까 열두 개죠. 그럼 웨지 두 개 챙기면 끝나요.
예. 근데 그 골프 치러 가는 사람들은 웨지를 기본적으로 한 네 개나 다섯 개를 챙깁니다. 그러면 이제 열여섯 개 막 오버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탈락이니까 무조건 열네 개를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초보들은 아예 삼 번, 사 번, 오 번까지도 빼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아이언까지는 끝났고, 그 다음 마지막이 어프로치입니다. 어프로치. 어프로치의 역할은 그린 주변에, 그린 주변에 백 미터 내에서, 백 미터 또는 그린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서 정교하게 on green을 시키는 거.
음.
아, 그린에 올리게끔.
예, on green. 그걸 이제 on green이라고 그러는데, on green을 위해서 아주 정교한 샷입니다. 그 샷을 위해서 태어난 애들이 어프로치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어프로치를 P부터 시작하는데, 그래서 피칭, 그래서 그걸 피칭 웨지. 예. 그리고 A가 있습니다. A. 그냥 어프로치. 그 다음에 에이더블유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프로치 웨지. 그 다음에 에스더블유가 있습니다. 에스더블유. 그거는 뭔가 하면은 샌드 웨지.
샌드.
예. 그렇게.
그때 설명해 주셨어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어프로치가 나눠집니다. 그러나 또 선수들은 그렇게 골프 헤드 끝에 적혀 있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숫자로 다, 웨지부터는 숫자로 적혀 있어요. 그래서 사십팔 도가 예, 보통, 어, 어프로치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사십팔 도. 어, 사십육 도가 원래 피칭인데 사십육 도가 있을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육 도가 피칭, 사십팔 도가 어프로치 A. 그 다음에 이제 웨지들이 이제 순수한 웨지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게 오십이 도, 오십사 도, 오십육 도, 오십팔 도, 육십 도. 전부 이씩 뛰어넘죠.
음.
예, 다 골프는 다 이 단계씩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예, 예.
아, 일단.
그래서 보통 웨지는 두 개 또는 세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프로치, 그러니까 A, A 또는 P 가지고 있고, 아니면 A하고 P는 필수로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벌써 그것만 해도 두 개가 또 됐죠. 거기서 순수 웨지가 두 개 정도는 최소 두 개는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열네 개가 다 차버렸어요.
음.
그게 뭔가 하면은, 어, 보통 오십이 도를 가지고 있으면요. 오십이 도를 가지고 있으면 두 단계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러면 오십이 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오십사와 오십육을 넘어서 오십팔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 오십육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를 이제 뛰어넘은 거죠.
음.
예, 그래서 오십이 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오십육 도를 주로 가지고 있고요.
음.
오십사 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오십팔 도를 가지고 있고, 오십육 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육십 도를 갖고 있습니다.
오십팔 도, 육십 도?
예, 그러니까 오십사, 오십육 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육십 도, 사, 사 단계니까 오십육이니까 육십을 가지고 있는 거죠.
사라고 네.
그럼 오십사면은 오십팔을 가지고 있고, 오십이를 갖고 있는 사람은 오십육을 가지고 있고.
음.
예.
왜 사 도씩 차이?
음, 정교하고 싶어서, 한타라도 줄이고 싶어서.
아.
예. 그러면 이제 기본 교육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퍼터. 퍼터는 그립이 또 두 가지가 있어요. 퍼터의 종류는, 자, 저렇게 블레이드 타입이 있고 퍼터가 종류가 또 두 가지가 있거든요. 자, 퍼터 종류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지금 퍼터가, 저는 블레이드밖에 안 쓰다 보니까.